오늘 참석하신 내빈들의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촬영하겠습니다. 여기 봐주세요. 여기 봐주세요. 하나, 둘, 셋, 플리즈. 네, 감사합니다.
V V V. 놀아야 되는데 안 와버리네. 그래요.
아니야, 니네는 같이 안 놀아.
애들이 그물놀이가 좋아.
모두가 많이 와서 했어요. 네. 서울형키즈카페 양천구 신정4동점 개관. 아유, 어린아이들 뛰어드는 모습 너무 아름답고요. 우리 구청장님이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더, 네, 자리가 빛납니다. 할렐루야. 나도 모르게 할렐루야가 나와. 네. 아.
후들.
저기,
네.
저기, 이리 와보세요. 저희가 애를 코스튬 다른 옷 갈아입고 화장도 하고, 여기 앉아가지고,
아예 여기가 뷰티.
잠깐만 실례하겠습니다.
<laughs> 뷰티, 뷰티.
잠깐만 실례합니다.
오.
터지겠다, 터지겠다.
애들이 안 노는 시라서.
애기들 옷 한번 들어보세요. 한번 목사님 다시 한번 두 분이 한번.
아이고, 아이고.
애기들 옷 한번 들어보세요. 두 분이. 예, 예.
아, 예쁩니다. <laughs> 예, 아이들이 입으면 더 예쁘겠습니다. 네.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기가 좀 좁으니까 학생 때
여기는 대한교회와 함께하는 키즈카페.
네. 네.
대한교회와 양천구청이 함께하는 키즈카페 맞죠?
네, 네.
네, 여기가.
아, 여기, 예, 그물놀이가 가장, 예, 눈에 띕니다. 그물놀이.
잘 부탁합니다. 이게
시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운영을 잘해야 돼. 그죠? 친절하게 잘해주세요.
원장 여기 한 18년인가 이상 됐는데 면접하면서 사고가 한 번도 없어요. 안전하게 오늘 민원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래서 뽑았어요. 모든 걸 원활하게 하는 것 같아요. 저기 가네. 네. 네, 아유, 너무 수고했어요. 네, 애들 좋아하잖아요. 네. 진짜 아무것도 없을 때 해가지고.
보완하기 위해서, 예, 놀이공간을
아, 좋아, 돌아다니고, 아들 시켜가지고 해보고.
예, 칠판 자석놀이. 네. 네.
아, 여기 단체.
자, 저렇게 한번 찍고.
찍겠습니다. 자, 파이팅.
자, 얘들아, 다 보고.
어른도 넘어지는데 아이들도 안전관리 잘해야 되겠습니다.
자, 얘들아, 아저씨 보고 다 같이 V 해볼까, V. 자, 하나, 둘, 셋, V.
야, 작품 나왔다, 작품 나왔어.
한번 들어보자. 감사합니다.
목사님도
자, 하나, 둘, 셋. 얘들아, 조금만 뒤로 가자. 앞에 나오지 조금만 뒤로 가자.
예. 자, 웃어.
네, 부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서울형키즈카페 양천구 신정4동점입니다. 오늘 개관식을 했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출발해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이용 수칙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보시고 거기에 따라서 수칙에 따라 주시면 되겠고요. 네. 오늘 구청장님이나 여기 윤영민 목사님 그리고 여러 지인들이 오셔서 네, 개관식을 했어요. 네, 여기는 블록놀이입니다. 블록놀이. 예, 이렇게 블록놀이. 네, 그리고 여긴 칠판 일상놀이. 네, 일상놀이.
그리고 여기는 칠판 자석놀이입니다. 네, 칠판 자석놀이. 아이들이 칠판도 사용하고 자석도 갖다 붙이면서 노는 자리예요. 네, 벌써 아이들이 놀고 간 흔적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그물망. 네, 그물놀이터라고요. 아주 색깔이 예쁩니다. 무지개 색깔로. 네. 그리고 여기는 여기서 이제 애들 이렇게 화장도 해가면서 이쁜 옷도 입어보고 하면서 연극 이렇게 출연도 할 수 있는 자리. 아, 여기도 정수기네요. 물도 마실 수 있고요. 예, 여기서 놀자 장난감 자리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긴 휴식존. 여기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휴식존. 아, 시간이 벌써 많이 됐네요. 아, 여긴 플레이 파워존. 플레이 파워존입니다. 여기 이렇게 올라다니고 이렇게 사이사이로 다니고 여기도 그물처럼 잡아다니며 여기도 이렇게 계단형으로 올라가는 그러한 곳입니다. 어린아이들이 뛰놀 수 있는, 마음대로 뛰놀 수 있는 아주 잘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좋은 양천구 신종, 여기가 사동점이죠. 사동점이죠. 신종 사동점. 신종 사동. 네, 이렇게 좋은 놀이터를 둔 양천구가 참 살기 좋은 곳입니다. 여러분 많이 애용해 주세요. 사동, 예, 서울형 키즈카페 양천구 사동점 소개했습니다. 여러분 많은 이용 부탁드리면서 항상 안전하게 이용 수칙을 봐가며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